안녕하세요. 천상타로입니다. 오늘의 리딩 주제는 당신이 만나게 될 운명적인 사랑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을 만나지만 그 중에서도 운명처럼 다가오는 사랑이 있을 겁니다. 오늘 리딩에서는 첫 번째로 그 사람의 성격과 외모, 직업, 두 번째로 두 사람이 어떤 계기로 만나게 될지, 세 번째로 이 사랑이 결혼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있을지를 살펴볼 겁니다. 마음에 끌리는 카드 딱 하나만 골라주세요. 곧 번호가 공개됩니다. 1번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 여러분이 만나게 될 운명적인 사랑은 한 사람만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사랑에 빠지면 온 마음을 다해서 헌신하는 사람, 쉽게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순수한 성향을 가진 사람이죠. 이 사람은 마치 강아지처럼 순수하고 충성심이 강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곁에 있을 때는 한없이 행복하지만 여러분이 없으면 쉽게 외로움을 느낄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 사람은 사랑에 있어서 굉장히 순수하고 헌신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만 바라보고 그 사람이 행복하면 본인도 행복을 느끼는 스타일이죠. 특히 이 사람은 감정 표현이 풍부한 편입니다. 애정 표현도 적극적이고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도 자신의 감정을 보여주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피곤해 보이면 따뜻한 음료수를 건네줄 수도 있고요. 특별한 날이 아니더라도 작은 선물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기쁘게 만들어 주려고 할 겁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여러분이 곁에 없을 때 쉽게 외로움을 느끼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연애를 시작하면 항상 함께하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의 외모는 어떨까요? 이 사람은 동안처럼 보이는 외모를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눈빛이 굉장히 순하고요. 미소를 지을 때 따뜻한 인상을 주는 사람일 거예요. 그리고 눈도 굉장히 맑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봤을 때 너무 귀엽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한테 잘 맞는 깔끔하고 단정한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잘 꾸미는 편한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편안한 스타일을 선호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자리에서는 센스 있게 스타일링을 할 줄 아는 그런 모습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사람의 직업과 경제력은 과연 어떨까요? 이 사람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전문적인 기술이나 능력을 살려서 안정적인 수입을 얻는 직업을 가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면 디자이너, 의료직, 아니면 회사원이면서도 조금 높은 직급을 갖고 있다든지 아니면 관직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자신의 기술이나 능력을 바탕으로 성실하게 일하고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제적으로도 꽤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을 가능성이 크고요. 미래를 위해서 꾸준히 저축하거나 자신의 성장에 투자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다만 돈을 쉽게 쓰는 스타일은 아니고 필요한 곳에 신중하게 소비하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사람과 과연 어떻게 만나게 될까요? 이 사람은 여러분이 연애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고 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난 연애에서 상처를 받고 더 이상 사랑을 믿지 않으려고 할 때 혹은 사람을 많이 재고 따지게 된 시점에서 이 사람이 운명처럼 여러분들의 앞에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남의 방식도 누군가의 소개나 결혼 정보 회사를 통해서가 아니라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마주치게 되는 그런 운명적인 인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면 책을 읽으러 간 도서관에서 우연히 마주칠 수도 있고요. 동아리 활동이나 취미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인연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직장에서 일하다가 거래처에서 처음 만나게 될 수도 있겠죠. 처음에는 별 감정이 없었는데 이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다가오면서 조금씩 하지만 확실하게 여러분의 닫힌 마음을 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사람은 적극적인 성향이라기보다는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순간에 훅 하고 다정하게 다가오는 그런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깊은 인상을 남기고 그 사람을 다시 떠올리게 만들면서 조금씩 특별한 감정이 싹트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이 관계는 결혼까지 갈 수가 있을까요?
사랑은 많이 주는 쪽이 약자가 된다라고 하죠. 이 사람은 너무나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헌신할 텐데 그게 당연하게 느껴지는 순간 여러분들의 마음이 조금씩 소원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인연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사랑이 영원히 지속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역시 이 관계를 소중하게 여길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베푸는 사랑이 익숙해지는 순간 그 관계가 흔들리게 됩니다. 운명적인 사랑을 만나게 된다면 서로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감사하는 마음과 배려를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죠. 카드에서는 결혼이 어렵다라고 나오지만 지금부터라도 아셨으니 이 사람이 다가온다면 놓치지 말고 꼭 잡아보세요. 여러분들이 행복한 사랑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2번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나게 될 운명적인 사랑은 사람들과 조화를 잘 이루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온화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잘 캐치하는 뛰어난 센스를 가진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분위기를 잘 읽고 필요한 순간에 적절한 행동을 하는 눈치가 빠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아, 지금 이게 필요하겠구나 하고 척척 알아채는 사람이죠. 또는 대화할 때 유머 감각도 뛰어나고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따뜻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입니다. 이 사람과 함께라면 늘 즐겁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대화를 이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사람의 외모는 어떨까요? 이 사람은 자신을 잘 꾸미는 스타일입니다. 트렌드에 민감하고 어떤 스타일이 본인에게 잘 어울리는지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유행을 따라가기보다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요. 평소에 옷을 잘 입는 편이라 주변에서도 스타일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리정돈을 잘하고 청결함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뭔가 원리 원칙에 잘 기반하고 색 조합도 잘하고 그런 분이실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 사람의 직업과 경제력은 어떨까요? 이 사람은 상당히 성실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꾸준히 노력하면서 성장하는 사람이죠. 특히 높은 직급을 가지고 있거나 공직 혹은 관직에 종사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을 대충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책임감이 강하고 신뢰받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매우 안정적인 편이어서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과는 어떻게 만나게 될까요? 이 사람은 어쩌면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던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당장은 별 감정이 없었지만 어느 순간 관계가 발전하게 되는 흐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친구였다가 갑자기 연인으로 발전을 하거나 우연히 참석한 동창회에서 갑자기 다시 알게 되는 그런 인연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여러분을 아끼는 친구가 이 사람 정말 괜찮으니까 한번 만나봐 라며 내 지인의 지인, 얼굴만 알고 있던 사람을 소개해 줄 가능성도 있어요. 이 사람과의 관계는 처음부터 강한 운명적인 이끌림이 있을 겁니다. 서로 대화를 나누다 보면 이상할 만큼 서로가 너무 잘 맞는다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 주변에서도 두 사람을 보면서 굉장히 찰떡궁합처럼 보이고 잘 어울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나 말을 건넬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 관계는 결혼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이 사람과의 인연은 결혼까지 이어질 확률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결혼 적령기에 만나거나 아니면 적령기를 조금 지나서 만나는 것처럼 보이고요. 두 사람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결혼을 생각하게 될 가능성이 무척 큽니다. 서로 너무 잘 맞기 때문에 이 사람과 함께라면 안정적인 가정을 꾸릴 수 있겠다, 이런 확신이 들면서 결혼을 적극적으로 빠르게 추진하려고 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혼 후에도 이 사람은 여러분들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할 걸로 보이고요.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면서 오랜 시간 행복한 관계를 이어갈 가능성이 무척 높습니다. 카드가 긍정적으로 나와서 제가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여러분들이 행복한 인연 만나서 행복한 결혼 생활까지 이어지시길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3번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 여러분이 만나게 될 운명적인 사랑은 조금 신비롭고 쉽게 다가가기 어려운 분위기를 가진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사람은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하고요. 자기만의 고유한 가치관과 신념을 가진 사람입니다. 쉽게 타협하지 않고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스타일이죠. 이 사람의 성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 사람은 말수가 많은 편은 아닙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무덤덤해 보일 수도 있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깊이 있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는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하며 관심 있는 분야에서는 끝없이 몰두하는 성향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차가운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선 누구보다도 뜨거운 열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예를 들면 연구나 개발, 창작 활동 같은 것에 몰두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자신만의 영역을 침범당하는 걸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의 외모는 어떨까요? 이 사람의 성격은 전형적인 고양이 같은 매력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그만큼 외모도 조금은 고양이처럼 약간은 차가운 느낌을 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쉽게 다가가기 어렵게 하지만 알면 알수록 점점 더 깊이 빠져드는 매력이 있습니다. 옷을 화려하게 입거나 유행을 따르기보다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고수하는 편일 거고요. 깔끔하지만 단순한 스타일을 선호하고 특정한 컬러나 스타일을 반복해서 입는 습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의 직업과 경제력은 어떨까요? 이 사람은 혼자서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직업을 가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면 연구원, 개발자, 작가, 아티스트, 온라인 사업자 등 자신의 몰두하는 능력을 살릴 수 있는 직업을 가졌을 가능성이 높아요. 경제적으로는 자신이 정한 목표를 향해 차근차근 나아가는 스타일입니다. 충동적으로 소비하기보다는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것만 사는 그런 성향이 있죠. 겉으로 보기에는 돈에 크게 연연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안정적인 삶을 만들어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과는 어떻게 만나게 될까요? 이 사람과의 만남은 조금 특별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면 SNS, 온라인 커뮤니티 혹은 게임과 같은 디지털 공간에서 알게 될 수도 있고요. 혹은 결혼 정보회사나 소개팅처럼 어떠한 멀리 있는 매개체를 통해서 갑자기 연결이 되는 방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처음에는 여러분들에게 쉽게 마음을 열지는 않을 겁니다. 자신의 감정을 쉽게 표현하지 않으려고 하고 상대방이 먼저 다가오길 기다리는 성향을 가졌기 때문이죠. 처음에는 어색하고 거리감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 알아갈수록 점점 더 깊게 빠져드는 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관계는 결혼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 관계는 서로가 서로에게 신중한 성향이 있기 때문에 결혼까지 가는 과정이 쉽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빠르게 관계를 진행하기보다는 오랫동안 시간을 두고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사람과 결혼까지 과연 가능할까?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지만 서로의 인연이 깊어지고 나면 굉장히 안정적인 관계를 형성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이 사람이 비혼주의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관계를 결혼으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정한 운명적인 사랑을 찾아서 행복한 사랑을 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4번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 여러분이 만나게 될 운명적인 사랑은 인내심이 강하고 깊은 배려심을 가진 사랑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사람은 감정이 쉽게 흔들리지 않고 한번 결심한 일은 끝까지 해내려는 끈기 있는 성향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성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 사람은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이 깊고요. 책임감이 강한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차분해 보이지만 내면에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죠. 누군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요. 조용히 돕거나 필요한 말을 건네면서 위로하는 스타일일 수도 있어요. 한마디로 크게 티는 내지 않지만 뒤에서 묵묵히 챙겨주는 든든한 존재가 되어줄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감정보다 상대방의 감정을 먼저 생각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연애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세심하게 살피고 몰래 맞춰주려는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이죠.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이 사람은 감정 표현이 풍부한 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애정이 없는 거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은근히 꾸준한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사람의 진심을 알게 되는 순간 굉장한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의 외모는 어떨까요? 이 사람은 첫인상에서는 강한 매력이 느껴지는 스타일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볼수록 편안하고 따뜻한 인상을 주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외모 자체가 화려한 스타일은 아니지만 깔끔하고 단정한 스타일을 유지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신뢰감을 주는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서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도 안정적인 인상을 남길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다면 이 사람의 직업과 경제력은 어떨까요? 이 사람은 굉장히 성실하고 꾸준하게 자신의 일을 해나가는 스타일입니다. 특히 책임감이 중요한 직업이나 조직에서 신뢰받는 역할을 맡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면 기획자, 연구원, 교사, 금융업, 공무원처럼 체계적으로 일을 해야 하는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돈을 흥청망청 쓰기보다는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서 꾸준히 저축하고 재산을 관리하는 성향이 강하죠. 그래서 이 사람과 함께하면 불안정한 관계보다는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기반 위에서 사랑을 키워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사람과 어떻게 만나게 될까요? 이 사람과의 만남은 비즈니스적인 환경이나 어떤 단체 활동을 통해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면 직장에서 동료로 처음 만나거나 비즈니스 미팅에서 알게 될 수도 있어요. 혹은 동아리나 취미 모임을 통해서 서서히 가까워지는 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성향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는 특별한 감정 없이 그냥 지인으로 인연이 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사람의 깊은 배려심과 따뜻한 성향을 알게 되면서 여러분이 먼저 관심을 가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과의 관계는 처음부터 강렬한 끌림보다는 천천히 스며들면서 사랑이 깊어지는 흐름을 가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이 관계는 결혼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 사람과의 관계는 결혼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연애를 할 때에도 현실적인 부분을 고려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감정만으로 움직이기보다는 이 사람이 나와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인가? 를 신중하게 고민하고 그에 맞춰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스타일이죠. 만약 이 사람이 여러분을 연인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은 이미 미래까지 신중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의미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이 사람은 가정을 꾸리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고 결혼 후에도 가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는 의지가 강한 사람일 거예요. 하지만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점은 이 사람은 표현이 서툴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애정 표현을 기대하기보다는 이 사람이 주는 꾸준하고도 작은 배려와 행동 속에서 사랑을 느끼려는 태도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과의 결혼 생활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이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면 서로가 상부상조하면서 아주 현실적이면서도 안정적인 가정을 꾸려갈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면 두 사람이 함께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서로의 꿈을 지원해주면서 함께 성장하는 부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로가 함께하면 더 발전할 수 있는 관계, 함께할수록 든든해지는 관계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꼭 이 운명적인 사랑을 만나서 행복한 사랑을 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